경계면이 이렇게 또 겹쳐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레이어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레이어, 레이어에서 보시게 되면은 opacity라고 있죠. 이 opacity를 한 팔십 정도 해줄게요. 팔십 정도. 그리고 이동 툴로 Alt 키를 누르고 옆에 드래그해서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살짝 놔둘게요. 그러면은 그 교차된 부분이, 예, opacity가 먹혀가지고, 예, 진하게 나와요. 그런데, 예, 한쪽은 회색이고 한쪽은 무슨 색이에요? 보라색이죠? 보라색으로 바꿔줘야겠죠? 어, 방법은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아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어요. 제가 똑같은 색을 복사를 했잖아요. 그죠? 복사를 하면은 레이어가 이렇게 생성이 돼요. 그죠? 예. 그러면은 내가 여기다가 색깔을 채워 넣는 방법이 있어요. 그죠? 어떻게 해야 돼요? 선택을 하고, 선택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여기 네모 박스 있죠? 썸네일 박스를 클릭하면은 select가 돼요. 그죠? 외곽이. 그러면은 내가 여기다가, 어, 색깔을, 칼라를 선택하시고 그 위에 덮어 쓰는 거예요. Edit Fill로 이렇게 덮어 쓰면은, 예, 덮어 쓰면은 칼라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서, 어, 여기 회색과 그리고 여기 핑, 어, 보라색 있죠? 예, 보라색 사이가 이렇게 겹친 부분이 진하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다시 한번. 그 밑에다가 제가, 예, 다시 하나 해볼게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레이어 또 추가해 볼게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이번엔 제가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파란색을 하늘색, 파란색을 만들고 라운드 사각형을, 예, 라운드 사각형을 하나 이렇게 그려줄게요. 하나 그렸어요. 여러분 좋아하는 컬러 한번 넣어서 한번 색깔을 넣어보세요. 그리고요, 어, 여기 opacity라고 되어 있죠. Opacity. Opacity를 팔십, 예, 팔십으로 바꿔주시는데, 예, 바꿔주시고, 그런데 아까 우리가 여기 opacity를 여기 opacity도 팔십 줬죠? opacity는 그냥 백으로 할게요. 백으로. 백으로 하고 그 밑에 보면은 뭐가 있어요? 필이라고 돼 있죠? 어, 얘도, 얘도 뭔가 될 것 같은데? 얘도 저희가 팔십으로 바꿔볼게요. 얘만. 그러니까 opacity는 투명도를 주, 주는 걸 알겠어요. 그죠? 그러면은 필, 필을 팔십으로 바꿔보세요. 얘도 투명도 주는 거예요. 투명도 주는 건데 차이점이 있어요. 예. 똑같은 거를, 똑같은 기능을 두 개를 갖다 놨을 이유는 없겠죠. 뭔가 차이점이 있겠죠. 예, 둘 다 투명도를 주는 건데 약간의 차이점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동 툴을 선택하시고 요 파란색 원을 제가 조금 해, 조금 전에, 어? Alt 키를 눌러서 이렇게, 예, 복사해서 교차시켜 둘게요. 그러면은 교차된 부분이 진하게 나오죠? 그런데 색깔을 좀 다르게 해볼게요. 한쪽은 파란색, 또 한쪽은 빨간색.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바꿀 거냐면은 색깔을 레이어에서 상단에 레이어 안에 레이어 스타일, 우리 예전에 레이어 스타일 많이 들어갔었죠. 그림자도 주고 그리고 스트로크도 주고 패턴도 줘봤어요. 그죠? 그러면은 칼라 오버레이 선택해 볼게요. 칼라를 오버레이 하는 거예요. 칼라를 넣어주는 거예요. 칼라를 넣어주는데 무슨 색깔로 넣어줄 거냐면은 빨간색으로 넣어줘 보도록 할게요. 얘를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 넣어주는데 여기서 뭐 넣고 싶은 색깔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파란색, 녹색, 뭐 노란색 이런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색깔을 바꿔주실 수가 있어요. 제가 빨간색으로 선택했어요. 예. 오케이 눌러주고, 그리고 밑에도 opacity라고 돼 있죠. 예, 얘를 좀 줄이세요. 그러면은 오버랩 되겠죠? 예, 얘도 오버랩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약간은. 예, 얘도 팔십으로 해볼게요. 팔십으로 이렇게 팔십으로 해줬어요. 그리고 오케이 해볼게요. 네. 그런데 예, 분명히 opacity 값을 줬어요. 그죠? 팔십으로. 근데 그 겹친 부분이 그렇게 좀 많이 지나, 차이가 나보진 않아요. 그죠? 예, 나보진 않아요. 예, 그게 왜 그러냐면은 처음에 우리가 그 필 값으로 그 빨간색을 넣어줬죠.
그리고 아니, 빨간색이 아니라 파란색이 있죠. 파란색 복사했었죠? 거기다가 빨간색을 또 얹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진하게 나오는 거예요. 이 색깔이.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은 여기 필 값을 줄여볼게요. 필 값을 팔십이라고 돼 있죠? 팔십이 아니라 오십으로 줄여볼게요. 어, 오십으로 줄이니까 밑에 색이 막 드러나죠? 영으로 해볼게요. 다 지우고. 영. 어, 영으로 했는데 빨간색이 아주 안 나오진 않네? 그러면서 교차된 부분이 좀 나오죠? 진하게. 즉 이게 지금 예, 모니터상으로 좀 진해서 그런데 여러분들 화면에서는 어, 교차된 부분이 좀 보일 거예요. 그죠? 예. 이게 보일 거예요. 근데 아직 이해가 안 가죠? <laughs> 조금 어렵죠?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려볼게요. 요거는 레이어 스타일로 이렇게 겹치게 한 건데, 그, 여기 opacity, opacity하고 필하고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어, 레이어를 추가하고, 레이어를 추가하고, 다시, 어, 칼라를 이번에 녹색으로 넣어볼게요.